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셔서 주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제 요한계시록을 마치고 다니엘을 마쳤어요. 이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한 다음에 다니엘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 쭉 신구약을 해왔는데 시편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시편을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 성경에서 가장 긴 책이죠. 여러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찬양, 탄원, 또 묵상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시편이란 명칭은 악기에 맞춰 부른 노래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그리스어에서 어, 유래를 했는데 이 히브리어로는 테힐림이라 부르는 이 찬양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시편에는 많은 찬양들이 기록되어 있죠. 오늘 일 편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이 시편은 크게 다섯 권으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어요. 시편의 저자로는 다윗이 가장 많이 썼고요. 또 아삽이 쓴 것도 있고 고라자손이 쓴 것도 있고요. 솔로몬이 쓴 것도 있고 모세가 쓴 것도 있고요. 다양한 인물들이 기록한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상당한 시편은 저자 미상인 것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시편은 개인과 공동체의 삶 속에서 다양한 감정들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때문에 네, 기쁨도 슬픔도 또 분노도 절망도 네, 이 모든 감정이 다 나타나 있어요. 시편은 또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구원에 대한 소망이 담겨 있고요. 독자들에게 순간순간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찬양하라고 이처럼 말씀하고 있죠. 이 꿀송이 같은 말씀을 한 장씩 살펴보면서 우리 새벽마다 같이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여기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해서요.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않는다 그랬어요. 네, 세상에는 악인들이 가득 차 있거든요. 아차하는 사이에 나도 모르게 휩쓸려 들어간다는 거예요. 악인과 함께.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거든요. 아주 조금만 틈만 나면 이 뱀은 막 비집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옆에 올무를 쳐놓고 걸려 넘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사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심하는 순간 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악인의 꾀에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바로 사탄이 이끌어가는 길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이 세 개의 뱀을 뽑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꼭 우리가 뽑아내야 될 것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은 이 하와가 선악과를 딱 보니까 보암직스럽기도 하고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자기가 그것을 먹고 자기와 함께한 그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악과 같이 너무도 보기 좋고 아름다운 것, 이처럼 사탄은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랬어요. 죄인과 같은 삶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는다 그 말이죠. 악한 길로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로는 오만한 자들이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가 가장 교만한 자거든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그들의 생각대로 따라가다 보면은 곁길로 간다는 거예요. 세상의 권세와 물질과 외모와 학력, 네, 이 모든 세상 것들에 따라가는 것, 네, 이게 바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적 세계에서 우리는 민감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유혹이 순간순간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늘 기도하면서 깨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네, 복 있는 사람은 이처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복 있는 자의 긍정적인 특징을 지금 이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어요. 말씀 속에서 지혜가 나오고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복이 있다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네, 지금 우리 성경으로는 활력이 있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그랬거든요. 어, 지금 성경으로는 판단하나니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수술실에 가면 레이저를 쏴가지고 막 수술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 담석증 같은 것도 레이저로 깨 부숴가지고 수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처럼 그 레이저보다도 더 강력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이 이 심령들을 수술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혼과 영까지도 또 관절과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서 수술을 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면의 세계, 내 속에 숨은 동기까지도 하나님은 다 감찰하시고 그 레이저 같은 광선으로 우리를 비춰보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처음 예수를 믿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회개를 있는 대로 하고 눈물 콧물 범벅이 돼가지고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눈이 번쩍 뜨여가지고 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 시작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말씀이. 그래서 이제 어, 점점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저는 이제 직장을 어, 주시는데요. 하나님 말씀에 관한 일을 하는 직장을 주세요. 아, 뭔가도 모르면서 그냥 이 말씀만 좋아가지고 말씀에 관한 일을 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어, 그랬더니 하나님이 성경 주석 출판사에다가 저를 딱 들어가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옛날에 신교 출판사거든요. 지금은 성서교재 간행사가 되었죠. 어, 그런데 그때 저기 천구백팔십 년도니까 그때 이제 성서교재 간행사에서 이제 이 성경을 주석하는 것, 밤낮으로 늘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한 이, 삼 년 일을 하고 났더니 눈이 싹 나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막 안경을 갑자기 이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여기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처럼 즐거워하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죠. 삼 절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네, 그런 자는 만사형통하리라, 이런 말씀이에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네, 철 따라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뿌리를 박고 사는 자는 끊임없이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죠. 철 따라서 풍성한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집에 이 방울토마토를 심었거든요. 화분에다. 그러니까 이, 이 화씨로 백 도까지 올라가면은 이게 금방 다 말라갖고 이파리가 다 죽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저녁에 가서 다시 또 이제 물을 주는데, 네, 이처럼. 그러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면 물 줄 필요가 없잖아요. 끊임없이 물이 공급되기 때문에 많은 열매가 맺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네, 앞에 의인들과 지금 이 악인들을 지금 대조하는 거예요. 복 있는 자가 아닌 이 악인들, 네, 저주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래서, 네, 추수 때가 되면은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잖아요. 옛날에 시골에서 보면은 키질 한다고 그러죠. 네, 거기다가 곡식을 놓고 막 키를 이제 흔들면은 알곡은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하면서도 안으로 바짝바짝 들어오고, 껍질은 이 겨들은 그냥 밖으로 훌훌 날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처럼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일, 네, 이처럼 이 악인들은 바로 이 바람에 날아가는 겨와 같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이 악인들은 견딜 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쭉정이는 영원히 불못에 들어간다고 요한계시록에서 보았죠. 의인의 모임, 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육 절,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네, 의인들의 길, 네, 하나님을 믿는 자가 바로 의인이라고 그래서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보아주시는 거죠. 우리는 다 죄인이지만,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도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그랬어요. 네, 우리 앞에는 항상 두 길이 있다고 그랬어요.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넓은 길로는 많은 사람이 가는 길, 세상 사람 모두가 가는 길이 이 넓은 길인데, 좁은 길로 가는 자는 생명의 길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악인들의 길은 크고 넓지만 결국에는 멸망에 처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내 자신이 아침 눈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도 내가 지금 넓은 길을 가고 있는지 아니면 좁은 길을 힘들게 싸우면서 가고 있는지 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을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등불 되시는 우리 말씀 앞에 저희들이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한순간도 멸망에 처하는 길로 달려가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을 붙드시기를 원하며 진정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복된 심령들이 다 되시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